안녕하세요, 타이거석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타일 접착제를 통한 타일 시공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에폭시를 사용하는 경우 붙일 곳 표면을 먼지가 없도록 청소해 준 후 위와 같이 타일 뒷면에 날이 무딘 칼 혹은 헤라 등을 이용하여 에폭시를 발라줍니다. 에폭시를 바를 때 위와 같이 절단된 면이 있으면 해당 부분 보강을 위해 절단면 사방에 에폭시를 발라주어야 합니다. 에폭시 사이사이에 실리콘을 쏴서 접착이 더욱 잘 되도록 만든 후 벽면에 부착합니다. 벽면에 부착할 시에는 타일을 눌러서 에폭시와 실리콘이 넓게 퍼져 부착되도록 해주면 됩니다. 에폭시만을 사용하는 경우 습기로 인하여 탈락되는 경우가 있으니 꼭 실리콘을 같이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